천일치매 요양병원. 요양병원 이름이 왜 천일이냐고요? 글쎄요. 제일 오래 버틴 어르신의 입원 일수? 어쨌든 그 암담한 기록에 도전 중인 아직 대소변은 가릴 줄 아는 두 할머니, 김복자, 조말순.
기어코 갈겨.
응. 딱 하루만 갔다 올 텐께.
어디로 갈지 적기는 혔고
좋지. 절대로 안 까먹어.
목걸이는
발찌 혔어. 나는 김복자입니다. 전화번호는
아이고, 그래요, 그래요. 그럼 딱 하루만요.
알어.
아! 아이고, 성님은 그냥 병원에 있으면 될 거인데 자꾸 그래 나간다고 했어. 다른 거는 다 까먹어도 천일 그거 하나는 꼭 기억해. 알겠지?
알았어. 천일, 천일 치매 요양병원. 응.
옳지, 옳지. 붙어. 생일날 전화도 안 하는 아들이 시방 뭐가 그리 보고 잡다고 새벽부터 이 난린지 모르겠네. 준비됐어?
이 준비됐어.
뭐 하세요?
저것이요. 내가 말했지? 새벽마다 돌아다니는 소복 귀신.
할머니!
아이, 노망난 할망구야. 아이, 간호사 선생님한테 무슨 그런 헛소리요?
아이고, 닮긴 이었는데, 아이고, 귀신이 변신한 거 아니여?
할머니! <clears throat> 할머니들 또 어디가?
산책 갈라고.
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간다니까.
아이고, 아이고, 맞네. 또 깜빡했네, 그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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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 종이는 또 뭐예요?
안 돼!
아, 있어 봐요.
저는 김복자입니다. 아산 청솔아파트 102동으로 가주세요. 우리 아들 연락처는 010-1234-4321입니다. 전화를 주시면 택시비를 드리... 할머니들, 지금 나가면 안 된다니까요.
아니, 그것이 아니라.
아니 여기 말순이는 아니요. 얘는 그냥 망만 봐줬죠.
복자 할머니는 왜 나가려고 하시는데요?
나는 그냥 아유 우리 애들이 하도 안 오니까 내가 가보려고 했지.
아, 안 된다고요. 제가 나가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렸잖아요. 지금 바이러스 때문에 면회도 못 오는 상황이고요. 조금만 참고 기다리시면 상황 괜찮아질 거고, 그럼 가족분들도 면회 오실 거예요.
오늘이 우리 아들내미 생일인데.
아이고, 성님 아들은 지 생일인데 엄니한테 전화도 한 통 없어라.
몰라, 바쁘겠지. 아무튼 우리 아들내미 생일 선물 딱 하나만 사다 줄 텐께.
생일 선물.
우리 아들이 장난감 자동차를 너무 갖고 싶어야.
아들이 몇 살인고?
응? 64년생 국민학교 3학년이요.
아이고, 그러면 다 컸구먼 뭔 장난감이요.
저 할머니들, 지금 2020년이에요.
그리고 2020년 그게 뭐?
예.
아니 또 안 된다는 소리요?
아, 아니요. 저 할머니 그 마음만은 알겠는데요. 지금 외부인 출입도 안 되는 상황이고 혹시 나가셨다가 큰 병 옮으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.
아니 그럼 언제 나갈 수 있는데?
그야 뭐 바이러스 잠잠해지면요.
아니 그게 모른다는 소리 아니야! 아니 인자 내가 살 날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이렇게 되고 나니까 다른 거는 다 깜빡깜빡 켜도 섭섭한 거는 다 기억이 나. 아이 우리 남편이 나 안 낳고 수고했다 그 말 한마디 안 해본 거, 우리 아버지가 나는 핵수도 못 땡기게 오고 너는 시집이나 가라 했던 거, 그런 건 다 기억이 난다니까. 근데 걔는 오죽하고서 그냥 내가 돈 없다 돈 없다 그 소리만 했는데 내가 장난감 자동차 그거 못 사준 게 요 아니요. 그러니까 걔는 그런 거 안 떠오르게 그냥 깜빡 잊어불게 장난감 지프차 딱 하나만 사주고 올 텐께 이?
아이고 안 된다잖아. 숙님 그냥 가지 말어.
아이 자네는 왜 자꾸 나한테 가지 말라고 했어?
아이고, 혹시라도 밖에 나갔다가 잘못해서 못 돌아오면 어떡해. 그러면 나는 여기서 야구할 친구도 없는데.
아유, 아이고, 아이고, 자네는 좀 딸내미랑 자주 통화하자뇨.
그건 그래요.
응.
아이고, 승님 아들은 교수 됐다고 자랑을 자랑을 그렇게 했었더니 병원에 한번 찾아오지도 않고 그래요.
몰라. 기억 안 나.
<clears throat> 저 할머니, 그럼 전화라도 한번 해보시죠.
됐어.
왜요?
내가 애들을 까먹은 게 아니라 우리 애들이 나를 까먹었으면 어떡해.
저 할머니 그 전화 온 것 같은데요.
전화?
네.
뭔 전화?
할머니 전화요.
내 전화?
네.
내 전화? 어메! 누구요 이거?
아드님이시네요.
아들?
빨리 받아봐요.
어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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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. 아유, 여보시오? 아유, 김 교수! 아유, 그려, 알지. 안 오는 거 아니고 못 오는 거 다 안다. 저 여기서도 저 테레비 뉴스 보고 소식 다 듣고 있다. 아이고, 신경 쓰들 말어. 아, 저, 근데 그너 장난감 찌푸차 그거 좀만 더 기다려야 쓰겄다. 애미가 안즉 못 샀어. 아우, 미안해요. 왜? 여보시오? 여보시오? 너 지금 우냐? 아유, 너는 다 큰 놈이 뭐 이런 거 갖고 우냐? 저 세상 조용해지면 이 애미가 꼭 사다 줄 텐께. 이, 그래요. 어메? 너 왜 이렇게 전화가 기냐? 전화세 많이 나오겠다. 아, 이만 전화 끊어라. 그래요, 두루가. 너 차 조심하고.
아이고, 할머니 아까까지만 해도 그 우울 못 오더니 이제 얼굴이 활짝 피셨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아들내미 보고 잡다고 새벽부터 그 난리 피운 거 갸는 알랑가 몰라.
몰라. 그래도 재미는 있었잖여.
재미 하나도 없었어.
어메, 참말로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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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그래 그래, 재미있었어.
참말로 참말로 참말로.
아이고, 근데 그러면 뭐죠?
뭐?
또 깜빡할 것인디.
아이, 머리로는 깜빡하겠지. 그래도 요 가슴속은 죽어서도 깜빡 안 할 것이요.
그려, 깜빡 안 할 것이요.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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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이래 희미한 기억 속이.
어메? 희미한 기억 속에. 어메? 이 전화기 누구구냐?
이?
말순이 자네 거요?
아이고, 내 거 아니요.
아니요?
어이구, 간호사 선생님 거 아니요.
아유, 예,
응, 응.
제 거요?
선생님 가져가요, 전화기.
아, 제 거 아니에요.
응?
아니요? 아, 내 것도 아니요. 내 전화기 아니라니까.
아니, 할머니 거잖아요.
아유, 내 거 아니라니까.
아유, 할머니.
아유, 이거 가져가요. 이거 뭐 주인을 찾아주든지.
아, 예, 알았어요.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다가 다시 드릴게요.
아이고,
예,
아이고, 몰라,
그래요,
주세요, 주세요.
몰라, 그려.
그래요.
어메, 말순아, 내 전화기 어디 갔냐?
왜 승님? 이? 이? 아이고, 성님은 전화기를 어디다 대고 찾는겨?
어? 어메?
냉장고에 잘 찾아봐.
냉장고?
할머니,
냉장고? 아, 냉장고 까만 봉다리.
그래요. 아이고, 그래요, 그래요.
할머니 그 까만 봉다리가 아니고요.
응.
저한테 있어요, 저한테. 여기 있어요.
그게 뭔데?
전화기요, 전화기.
전화기가 왜?
아, 제가 가지고 있었다고요, 할머니 거.
어머, 아이고, 참말로.
어이, 저런 도둑놈을 안 놔줘?
도둑?
왜?
할머니, 갑자기 무슨 도둑놈이.
어메, 세상에.
<laughs>